이 세상에는 진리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진리는 사실에 기반을 합니다. 가령 2 더하기 2는 4. 이것은 수학적인 진리죠. 그리고 지구는 태양 주위를 돈다. 이거는 과학적인 진리입니다. 모든 사람은 언젠간 다 죽는다. 이거는 경험적인 진리입니다. 진리가 이 사실에 기반을 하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 인간이 모든 것을 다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아는 진리는 제한적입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진리가 아닌데도 진리처럼 받아들이는 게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인간의 기원에 관한 겁니다. 인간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 기원에 대한 답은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그 중에 오랜 세월 동안 종교와 또 신화에서 말하는 것은 신에 의해서 창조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166년 전에 찰스 다윈의 종의 기원이라는 책이 나오면서 사람들 사이에 진화론이 대세로 자리를 잡았어요. 진화론에서는 뭐라고 하죠? 모든 생물은 창조된 것이 아니라 공통 조상에서 하나에서 시작되어서 오랜 세월에 걸쳐서 자연 선택적으로 진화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진화론은 진리인가요? 진리가 아니라 이론이라고 합니다. 이론. 왜냐하면 진화론은 계속 수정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는 진화론이 마치 진리인 것처럼 받아들여져요. 우리가 학교에서 뭐를 배우죠? 진화론을 배웁니다. 그래서 그걸 배우기 때문에 배운 대로 답을 써야만 돼요. 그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근데 그렇다면 여러분, 인간의 기원에 관한 참 진리는 뭡니까? 이 세상을 직접 창조하신 분의 증언이 진리예요. 그분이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7장 17절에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예요. 하나님 아버지는 이 세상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말씀인 성경이 바로 진리입니다. 성경을 보면은 우리 인간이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고 가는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처음부터 완전한 존재로 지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 지혜와 지식을 주시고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신 다음에 뭐라고 하셨죠? 좋다라고, 보기에 좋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의 뜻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기 시작하면서 이 세상은 다 죄악으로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만들어낸 약 1500년 동안의 문명을 보면요, 대단합니다. 지금도 그 당시에 인간이 만들었던 문명을 미스테리라고 해요. 도대체 어떻게 만들었을까? 예를 들면은 레바논의 바알벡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 바알벡 지역에 큰 신전이 있는데 그 신전 돌 받침돌 크기가 사진을 보면은 높이가 14피트면 4.27m예요. 저 길이가 20m입니다. 바위 한 덩어리예요. 이걸 어디서 가져온 거죠? 800m 정도 떨어져 있는 채석장에서 저 돌을 떠가지고 옮겨온 거예요. 무게가 1000톤이 넘습니다. 또 이집트의 카이로 외곽에 있는 기자라는 곳에 피라미드 오벨리스크들이 있는데 이 사진을 보면 이게 이제 오벨리스크예요. 오벨리스크를 어디서 가져왔을까요? 800km가 넘게 떨어져 있는 이집트 북쪽 지역에 있는 아스완이란 채석장이 있어요. 거기서 저 돌을 떠가지고 그거를 옮겨온 겁니다. 근데 저 길이가 42m짜리예요. 저거는 이제 판에다가 마른 건데 중단한 거예요. 무게가 1200톤이 넘습니다. 그리고 피라미드 근처에 여러 기이한 것들이 많이 발견돼요. 그중에 도대체 석재 가공 기술이 도대체 어디까지 있나라고 할 정도로 놀라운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준비했었는데 영상을 못 띄워드리는데 그라인더로 돌을 가른 거, 지금 우리가 석재를 가공할 때 쓰는 석재 그라인더처럼 똑같이 자른 것처럼 흔적이 남아있는 돌들이 있어요. 돌을 깎아가지고 항아리를 만들었는데 너무나 정교하게 만듭니다. AD 2500년 전에 인간이 이룩한 이 거성 문화들을 보면요, 현대에 사는 오늘 우리가 보고도 놀라요. 도대체 어떻게 만들었을까? 이건 고고학에서도 해석하지 못하고 미스테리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죠? 하나님의 아들들이, 천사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지만 성경은 그들 사이에서 네피림이 태어났다라고 말씀합니다. 창세기 6장 4절에 당시에 땅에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 있는 자들이다. 네피림이란 말이 떨어졌다는 말이에요. 고대에 그들이 명성 있는 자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찬란한 문명이 하루아침에 마치 이 지구가 완전히 새롭게 리셋이 되는 것처럼 중단되고 역사 속에서 사라져버립니다. 왜 그런 거죠? 성경은 그 이유를 뭐라고 말씀하죠? 창세기 바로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 창세기 6장 5절 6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이 땅의 인류를 쓸어버리기로 결정을 하십니다. 대홍수로 인류를 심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살고 있었던 모든 인류가 한순간에 다 수장되어 버립니다. 누구만 남죠? 노아의 식구 8명만 살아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류는 노아 가족 8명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 이후에 인간은요, 이제 온 지면에 8명부터 시작해서 온 지면에 흩어져서 번성해 가기 시작합니다. 아니, 8명이 시작했는데 4,500년 만에 지금 지구의 인구가 몇 명이죠? 80억이 넘습니다. 어떻게 4,500년 만에 80억이 넘을 수 있을까? 의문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지구상의 인구가 10억이 된 때가 언제죠? 1804년입니다. 123년이 지나서 20억으로 늘어나요. 그리고 나서 95년이 지나서 20억이 2022년에 80억이 넘은 겁니다. 그런데 홍수 심판이 끝난 지 불과 300년이 안 돼서 사람들은 또다시 하나님을 망각을 해버리기 시작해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가르치질 않는 거예요. 자녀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질 않습니다. 이대로 두면은 인류는 또다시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또 다른 진리는 뭐죠? 하나님을 떠나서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인간을 하나님께서 또다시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24장 37절부터 39절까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인간은 자기 뜻대로 살아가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게 의롭고 거룩한 거라고 생각하지만 자기 탐욕과 욕망을 따라가는 인간의 삶의 모습은요, 다 죄악입니다.
여러분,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이 치러야 될 죄의 값은 뭐죠? 죽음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인간도 그 죽음을 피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떠난 자가 받는 심판은 바로 멸망인 것입니다. 마지막 때의 심판도 노아의 때와 같을 것이다. 노아의 때도 갑작스럽게 홍수가 나서 모든 사람들이 다 수장된 것처럼 갑자기 일어날 것을 말씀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10절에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들이 드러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리가 뭐죠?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면은 멸망당하지 않고 영생함을 얻는다는 거예요. 이게 진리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인간을 긍휼히 여기셔서 인간이 다시 하나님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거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것이 뭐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인간이 치러야 될 그 죄의 값을 대신 치러주신 것입니다. 인간이 달려 죽어야 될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대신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자신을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이 사실을 믿을 때 그 사람은 그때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가 됩니다. 십자가에 뿌려진 그리스도의 피가 그 죄를 씻어줍니다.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 뭐죠? 그리스도의 대속의 그 은혜를 믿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영을 그 사람 가운데 보내주십니다. 그리스도의 영은 그때부터 그와 함께 하시고 그를 인도하시고 그를 거룩하게 하십니다. BC 60년경에, AD 60년경에 이 진리를 믿고 믿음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세상 속에서 이 믿음 가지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쓴 거예요. 그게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베드로전서입니다. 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사도 베드로는 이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하죠? 흩어진 나그네라고 말합니다. 1장 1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들에게 편지 쓴다고 말합니다. BC 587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멸망을 당하면서 유대인들이 각지로 다 흩어지게 됐어요. 그들을 가리켜서 디아스포라, 흩어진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사도 베드로는 흩어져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이방인 성도들을 향해서 당신들은 흩어진 나그네입니다 라고 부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서 불러내신 자들이에요. 지금 그들은 잠시 세상 가운데 머물고 있지만 그들은 하나님 나라에 이미 속한 시민들입니다. 그들이 장차 가야 될 본향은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당신들은 디아스포라입니다. 흩어진 나그네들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흩어진 나그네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영원히 머무는 것이 아니라 잠시 머물다가 갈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돌아갈 본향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나라에 돌아갈 것을 소망하면서 나그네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설립 49주년이 되었어요. 그동안 믿음을 지키다가 먼저 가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제 그 다음 차례가 바로 우리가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소망하던, 우리 모두는 소망하고 있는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로마에서 이 편지를 쓰고 있어요. 베드로전서 5장 13절에 택하심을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그런데 왜 사도 베드로가 로마라고 하지 않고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한다고 하죠? 고대 세계에서 중심은요, 바벨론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이 멸망을 하고 그 당시에 세계 중심은 로마로 옮겨져 갔어요. 그래서 로마가 그 시대의 바벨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벨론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초창기 사도 베드로의 주 사역지는 어디였죠? 예루살렘과 갈릴리, 팔레스타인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그가 사역지를 점점점 넓혀가면서 로마까지 가게 된 것이었어요. 그런데 AD 64년 7월 19일 날 로마 시내에 큰 대형 화재가 발생합니다. 네로 황제가 로마 시내에다가 불을 지른 거였어요. 시흥을 돋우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 자기 자신이 로마 시내에다가 불을 질러 놓고 타오르는 그 불꽃을 보면서 시를 읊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네로 황제는 이 대화재 사건의 책임을 그리스도인에게로 뒤집어 씌워버렸어요. 그리스도인들이 불을 질렀다는 겁니다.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그리스도인에 대한 대대적인 박해가 로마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때 로마에 있다가 네로 황제의 박해 때 잡혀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순교를 당합니다. 사도 베드로는요, 그때까지, 이 편지를 쓸 때까지만 해도 고난이 닥치지는 않았지만은 고난이 임박한 그 분위기 속에서 각지에 흩어져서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은혜와 평강을 구하면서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가장 먼저 하나님 아버지께 찬송을 올리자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입술에서 찬송이 흘러나올 때가 언젠가요?
그냥 저절로 막 찬양이 막 나오는 때, 뭔가 여러분이 바라고 소망하는 것이 이루어질 때 아닌가요? 원하는 대학의 합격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데 합격 소식이 들렸어요. 그러면 할렐루야 하면서 하나님을 그냥 막 저절로 찬양하게 되지 않나요? 지원한 직장에 소식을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아무개 씨 언제부터 출근하십시오라는 연락을 받을 때 어떻게 하죠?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찬양을 해요. 교제하고 있던 사람으로부터 프로포즈를 받았어요. 그럼 본인도 소망하고 있던 중에 그 프로포즈를 받으면 어떻게 하죠? 할렐루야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찬송이 나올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것들은 그 소망이 이루어질 때까지 어떻게 하죠? 초조하게 계속 기다려야 돼요. 결과가 어떻게 될지 끝까지 가봐야 됩니다. 끝까지 기다려봐야지 그것이 이루어지는지 안 이루어지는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슴 졸이면서 기다렸는데 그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자가 지금 찬송할 수 있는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손뼉을 치면서 목소리를 높여서 찬양할 수 있는 이유가 뭐죠? 그 소망이 지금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에요. 그런데 그 부활의 소망이 죽어봐야 하는 소망이 아닙니다. 지금 살아있을 때 체험할 수 있는, 경험할 수 있는 소망이에요. 그래서 그 소망은 살아있는 소망이라는 거예요. 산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대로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는 옛사람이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믿는 자 안에 새 생명이 주어진 거예요. 근데 여러분, 믿는 자 안에 새 생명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압니까? 우리의 혼, 우리의 마음에 임하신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느끼게 됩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우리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의 말씀이 떠올라요. 그리스도께서 나를 인도하고 계시고 나를 능력 가운데 붙잡고 계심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구나, 내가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고 있구나 라는 것을 믿음으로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언젠가 우리는 숨이 끊어지고 육체의 장막을 벗게 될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때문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그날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들어갈 하늘에 있는 그 나라는 썩지 않는 나라예요. 더러워지지 않는 나라, 쇠하지 않는 나라입니다. 그 나라가 바로 우리가 받을 유업입니다. 1장 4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육체 가운데 사는 우리는 아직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사람입니다. 왜요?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셔서 그의 다스림을 받고 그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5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어떻게 살아야 되죠? 나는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이다. 나는 전능하신 그리스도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다. 그리스도께서 함께하는 사람이라는 그 자부심을 가지고 사는 겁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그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모든 일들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정직하고 성실하게 행해야 돼요. 당시의 성도들은요, 로마 황제로부터 황제 숭배를 강요받았습니다. 그것을 거부하는 것으로 핍박을 받았어요. 직장 내에서 불이익을 당하고요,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럴 때 그들이 근심이 되고 회의가 들기도 해요. 아니, 나는 그리스도를 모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데 왜 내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지? 왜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시지 않고 나를 핍박 가운데 내버려 두시고 고난을 당하게 하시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고난 가운데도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어려움 속에서 그리스도께서 가까이 계심이 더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향한 뜨거운 사랑과 갈망이 더 커집니다. 그래서 그것이 오히려 고난의 시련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고 주님을 더 가까이 하는 것이 기쁘고 감사한 거예요.
1장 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도 여러 가지 시험이 찾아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말미암아서 또 사람으로 인해서 우리가 시험에 들기도 하고 낙담에 빠지기도 합니다. 실족하기도 해요. 그런데 우리가 실족해 있고 낙담에 빠져서 좌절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 거죠? 우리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 때문이에요. 사도 베드로는 우리의 믿음의 시련은 금보다도 더 귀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런 거죠? 여러분, 금은 순금으로 재련하기 위해서 1100도에서 1200도의 높은 열로 가열을 합니다. 그러면 녹아가지고 불순물들이 다 가라앉고 순금이 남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얻어낸 그 금은 산화되거나 변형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금도 어떻게 되죠? 계속 딸고 따르면은 마모되고 사라져 버려요. 그런데 우리의 끝까지 인내한 믿음, 그거는 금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결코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장차 그 믿음은 그리스도 앞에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붙잡고 하는 그 믿음이에요. 우리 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을 보여달라고 하면은 보여줄 수 있나요? 당신이 믿고 있는 예수님을 한번 보여줘봐. 보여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이후부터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은 뭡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과 우리가 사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요, 예수님과 함께 즐거워함으로 살아갑니다. 베드로전서 1장 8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여러분, 세상 가운데 살던 우리가 구원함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일어난 가장 놀라운 일, 그게 뭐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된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모시고 살게 된 거예요. 그게 가장 놀라운 일이고 가장 감사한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사랑하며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믿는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에요. 우리 믿는 자에게 주어진 구원의 증거입니다. 9절 말씀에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가 임할 것을 구약의 수많은 예언자들이 예언을 했어요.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고난 받으시고 부활하실 것입니다 라고 예언을 했어요. 근데 구약의 선지자들은 이 예언을 하면서 언제 그 일이 일어날 것인지, 그 일이 어떻게 일어날 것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은 천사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구원의 은혜를 베푸실지 이것을 알고자 해도 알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구원의 은혜가 오늘 믿는 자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의 영으로 임하셔서 우리와 함께 사시는 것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베드로전서 1장 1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거듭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지키시는 그 능력 가운데 살아갑시다. 어떤 시련이 오고 어떤 난관이 우리 앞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그리스도 앞에 서는 그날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는 우리 성현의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 붙잡고 우리 같이 함께 합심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속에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놀라운